이재명 대표 위증교사 사건과 관련해서 하도 엉터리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왜 위증한 사람 유죄인데 교사한 사람 무죄인가? 김진성의 위증 내용하고 이재명 대표 부탁한 내용하고 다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또 위증을 교사한 게 아니라 사실대로 말해달라라고 호소한 거기 때문에 위증교사 자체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과거에 영장 실질 심사를 할 때 혐의 소명됐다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판단했냐? 영장실질심사에서는 검찰이 편집한 자료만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그 당시 편집한 자료에는 기억을 되살려달라, 그냥 있는 대로 말해달라 이런 식의 사실 증언을 호소하는 증거들이 편집되어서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사법부만 쳐다보는 정치도 문제지만 사법부의 결정조차도 제대로 보지도 않고 해석도 제대로 못하는 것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